자, 그러면 이제 오늘 세 번째 이 전략 쪽에 좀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그럼 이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이 복음 전할 사람을 만나고 찾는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전략은 세 가지라고 했습니다. 찾아보자, 말해보자, 데려오자. 이 세 가지예요. 자, 지난주에 제가 이거 했죠. 찾아보자, 말해보자, 데려오자. 자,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찾아보자, 말해보자, 데려오자, 얍. 예, 얍까지 기합을 넣으셔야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방송으로 보는 분들 다 하셔야 됩니다. 자, 찾아보자. 시작. 찾아보자, 말해보자, 데려오자, 얍. 야. 지금 어떻게 찾아볼까요? 그러면 찾는 부분에 대한 본문 배경이요. 마태복음 10장 11절이에요. 예수님이 12 제자를 내보내십니다. 이 12 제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그 성에서 머물라, 이렇게 됐어요. 그럼 누구를 찾아내라고 했습니까? 지금 합당한 자를 찾아내라는 거예요. 그럼 전도 여행을 보내는데 합당한 자가 도대체 누굴까요? 이것은 뭐냐면 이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환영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대부분은 배척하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누구를 만났을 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할 때 배척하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아주 소수는요, 환영해요. 그리고 그것을 듣기를 좋아해요. 이런 사람이 바로 준비된 사람, 합당한 자라는 거예요. 많지는 않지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찾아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아무한테나 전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복음을 들을 만한, 쉽게 말해서 수용성이 있는 사람, 이것을 수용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수용성의 원리. 수용성의 원리. 수용적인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수용적인 사람. 그러니까 수용적이지 않고 배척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봐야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수용적인 사람, 복음을 듣기를 좋아하고 뭔가 관심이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인생에 고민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분들은 대부분 육체의 질병이 있거나 정신적으로 큰 어려움이 있거나 아니면 두려움이 있거나 죽음에 대해서 늘 고민하거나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전하려고 하는 내용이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전할 때 이 사람이 그래, 내가 듣고 싶어하는 내용을 이 사람이 얘기하네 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찾아내서 그 사람에게만 복음을 전해도 심지어 우리가 많은 사람을 복음을 전하지 않더라도 한두 사람만 이 사람을 찾아내도 이 사람은 100% 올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찾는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찾아보자고요. 두 번째는 말해보자예요. 말해보자. 자, 말해보자라는 원리는 어디서 나오냐면 사도행전 16장 13절과 14절이 바로 그 배경되는 본문인데요. 바울이 이제 빌립보에 갑니다. 빌립보는 유럽의 첫 번째 관문 도시예요. 이제 아시아로 가려고 했다가 이제 마게도냐 환상을 보죠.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해서 바울이 그 환상 때문에 아시아를 뒤로 하고 유럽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간 도시가 바로 빌립보인데 바울이 무엇을 찾았냐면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 모인 여자들에게 뭘 했다고 그랬어요? 말하려는데. 자, 바울이 지금 처음으로 간 이 도시에 어색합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떤 도시를 가든 회당을 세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예배를 드렸는데 성인 남자 10명이 돼야 회당 하나를 세울 수 있어요. 근데 바울이 처음 간 도시에 회당이 있을 리가 없죠. 그러니까 회당이 없을 경우 주로 정결의식 때문에 물가에서 기도를 했어요. 물가. 그러니까 물가로 먼저 갔죠. 그랬더니 웬 여성들이 모여서 우리말로 따지면 수다를 떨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바울이 그 여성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아, 여자들이 지금 앉아서 저렇게 놀고 있구나라고 쳐다보고 가지 않고요. 가서 말을 겁니다. 자, 여기에는 바울의 두 가지 의도가 있었어요. 첫 번째 의도는 뭐냐면 정말 여기에 기도할 만한 장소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려고 갔었고, 또 하나는 이분들에게 내가 이렇게 말을 걸면 이 사람들이 반응이 어떨지 궁금해서 반응이 좋으면 복음을 전하려는 의도가 두 가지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말해 보니까 그 중에서 한 여자가 있는데 루디아라는 여자가 유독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저기 성경에 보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사실 말을 우리가 꺼내는데 성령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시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을 찾아보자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는 어떻게 아냐고 한다면 말을 해보면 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중에서 자주장사 루디아 한 사람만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고, 이제 이 루디아가 거기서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요, 자기 집으로 간청을 합니다. 근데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혼자 가지 않았거든요. 바울의 전도팀이 있었으니까 꽤 여러 사람이 갔을 거예요. 최소한 5사람에서 많으면 7사람까지 복음 전도 팀으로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다 초대를 해서 강권해서 자기 집에 머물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집에 머물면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또 복음도 더 세밀하게 가르쳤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빌립보 교회가 그 루디아의 집에서 처음으로 개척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말을 한번 시켜볼 때 그 사람들이 아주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유달리 있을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복음을 받을 수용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복음에 수용적인지 항상 여러분은 대화를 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획 지나치지 말고 어떤 사람인지 친절하게 웃으면서 한번 말을 건네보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말해보자의 내용이고, 바울은 말해보니까 마음의 문을 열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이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슨 말을 해볼까요? 무슨 말을 할까? 여러분 이웃에게도 말을 건네잖아요. 자주 건네고, 또 여러분 또 직장에 있는 사람은 직장에서도 말을 건네지 않겠어요? 많은 말을 건네죠. 또 물건을 사러 갈 때 슈퍼에 가서도 말을 건네고 많은 말을 많은 이런 말을 건넬 수 있겠죠. 일요일에는 뭘 하세요? 일요일에는 뭘 하세요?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 가지 대답이 있는데, 아, 집에서 쉽니다. 저는 놀러 갑니다. 등산을 갑니다. 그럼 이 사람은 100% 불신자겠죠. 아니면 전에 교회를 다녔다가 이제는 안 다니는 바로 그 13%에 해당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뭘 하는지 조금 더 물어볼 수가 있겠죠. 종교는 있으세요? 종교 무슨 종교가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대번에 나옵니다. 아, 저는 불교예요. 저는 없어요. 종교가 없어요. 저는 교회를 다녀요. 저는 다녔다가 지금은 안 다녀요. 이런 대화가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 이제 어느 정도 복음을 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제 조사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대화의 주제죠. 그다음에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평소 때 무슨 스트레스가 있을 땐 어떻게 푸세요? 그럼 어떤 사람은 아, 예, 저는 스트레스가 있으면 맛있는 걸 사 먹어요. 저는 운동을 해요. 뭐 스트레스 푸는 방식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면 풀려요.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도 있겠죠. 또 마지막에 점이나 사주팔자도 보세요. 이런 식으로 대답, 아, 저는 봅니다. 그 이 사람은 불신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대화를 해나가면서 아, 이 사람에게 내가 아까 세 가지 뭐죠? 육신의 문제, 정신적 문제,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제시할 그 타이밍을 여러분이 이제 찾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전략 세 번째는 데려오자라는 것입니다. 데려오자. 자, 첫 번째가 뭐였죠? 말해보자. 아, 찾아보자. 두 번째가 말해보자. 세 번째가 데려오자입니다. 그럼 데려오자는 본문이 누가복음 14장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어떤 부유한 사람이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자기 잔치에 초대합니다. 그래서 오기로 했어요. 근데 오기로 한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저는 밭을 사갖고요, 오늘 가봐야 돼요 하고 그 초대에 거절을 했어요. 어떤 사람은 아, 저는 결혼을 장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못 갈 것 같아요 라고 또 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주인이 화가 나서 그럼 길가로 가서 가난한 사람, 저는 사람, 병든 사람 다 데려와서 내 자리를 채우라. 채우라. 여기 가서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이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데려오라. 그래서 여러분 아까 처음에 초대했던 사람들은 다 있는 사람이고 다 갖춘 사람이지만 이제 그 사람들이 거부하니까 이제 가난한 사람, 불편한 사람, 맹인들, 이 사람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지만 이 잔치에 오라 그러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데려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수용적인 사람들을 우리 구역에, 우리 하우스에, 우리 가정으로 초대해서 그때부터 이 사람에게 서서히 서서히 복음을 가르치는 그런 것이 바로 세 번째 이제 데려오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세 가지, 오늘 요 세 가지만 집중적으로 우리가 나눴습니다. 그래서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우리가 찾아보자, 말해보자, 데려오자. 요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누구에게 어떤 복음을 말씀을 전할 것인가 했을 때 인생의 세 가지 문제, 영적인 문제, 또 정신적인 문제, 육체적인 문제, 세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잠깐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실습을 할 거냐면 인생의 세 가지 문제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만 상대방이 이해를 하면 그 다음에는 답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 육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는 어떤 것인지 질문을 한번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두 분씩 그걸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체적 문제, 우리는 고통을 많이 겪고 있죠. 그래서 인간은 왜 질병에 걸리고 죽는가를 우리 여쭤보고 싶어서요. 인간은 제가 할게요. <laughs> 인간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이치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의지하고 사는데 우리가 어차피 뭐 병들어 죽는 건 <laughs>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맡기고 살아가는 게 우리가 우리가 저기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정신적 문제, 우리 인간은 왜 두려움과 외로움과 좌절을 할까요? 이 사람은 이게 살다 보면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또 당당하고 또 믿음으로 나가기 때문에 기쁨으로 우리가 그 좌절과 또 두려움과 또 외로움을 우리가 이겨나가는 것 같아요. 저희들은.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영적 문제, 우리는 인간은 왜 죽음을 두려워하는가, 그 문제를 또 이렇게 놓고 하는데요.
우선 당신은 육체적인 문제에 대해서, 육체적인 거에 대해서 그 건강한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뭐 육체적인 문제, 건강 문제는 어떻게 되고 그런 것을 질병에 걸리고 죽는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싶고요. 또 정신적인 문제는 그 인간이 이렇게 살면서 그 여러 가지 어려움과 뭐 좌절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 극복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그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영적인 문제는 우리 가장 인간이 두려워하는 것이 죽음인데 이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 죽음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 세 가지 질문을 이제 한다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누구나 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다 갖고 있는 질문들이에요. 인간이면 다. 근데 대면을 잘 안 하는 것뿐입니다. 근데 그것을 꺼내는 순간 우리는 뭔가 이제 심각해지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우리 장로님도 말씀드렸지만, 나누셨지만 정말 죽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는데요. 근데 누구나 다 죽음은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죽음을 우리가 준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 한 가지 주제만 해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이 되시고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는 그런 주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엄밀히 말하면 전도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은 그냥 대화의 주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교회를 가자, 처음부터 예수를 믿자, 당신은 죄인이다 이렇게 하면요, 상대방의 마음이 열리지 않습니다. 자기 문제, 내 문제와 그 사람의 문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문제. 근데 너도 있고 나도 있고 우리 모두에게 있다라고 생각할 때 한 번쯤은 고민을 이제 본격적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의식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 질문을 통해서. 그래서 어떤 문제가 그 사람에게 가장 큰 문제인지는 다 달라요. 지금 막 병이 심각한 사람은 육체 문제가 가장 큰 이슈가 되겠죠. 그 사람에게 있어서. 두 번째는 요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이라든지 또 정신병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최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이거에 대한 누가 답을 해주면 참 날아갈 것 같이 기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에 대한 것들은 누구나 한 번씩은 고민을 해봤거나 지금 하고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또 연세가 좀 더 드신 분들은 그야말로 죽음의 문제. 내가 어떻게 이 죽음을 준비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이런 내면의 질문을 스스로 하고 있는 질문들이에요, 사실은. 근데 누가 이걸 질문을 꺼냈을 때 그래, 이 사람이 뭔가 나에게 정말 내가 찾는 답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전도라는 것은 정말 그 사람이 듣고자 하는 어떤 답을 주는 것이 전도지, 별로 듣기를 원치 않는 거에 대해서 처음부터 이게 답이라고 말하면 그 사람이 동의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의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든지 십자가, 교회, 또 하나님 말씀, 이것은요, 답은 답인데 지금은 동의가 안 되는 답이에요. 맨 마지막에 그래서 이거구나, 그래서 예수구나, 그래서 십자가구나, 아, 그래서 성경을 믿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그래서까지 가기 위해서 중간 과정을 이런 식으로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너무 들이댄 거죠. 상대방은 동의할 수 없는, 우리에겐 답이지만 그 사람은 아직 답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너무 처음부터 제시했을 때 그 사람들은 어려운 것입니다. 받아들이기가. 그래서 한 발짝 한 발짝 step by step으로 가다가 맨 마지막에 이것이 답이야 했을 때 그 사람이 그래서 이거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거, 이것이 이제 우리가 공부하고 연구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에요. 저는 이제 선교지에서 이것을 계속 해왔고 이대로 했을 경우 그야말로 무슬림이라는 이런 강팍한 영혼들도요, 인간은 질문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실존은 똑같아요. 어떤 민족 어느 나라든 이 세 가지 문제는 누구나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질문을 할 수 있을지 그걸 잘 훈련하고 잘 연습해서 자연스럽게 대화 속에서 이것이 질문이 흘러나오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질문들이에요. 다 갖고 있고 다 고민이지만 아무도 답해주지 않은 질문이죠. 그러니까 내면의 질문이고 인생의 질문들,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답을 갖고 있고 그 답을 갖고 있는 자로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그 사람의 인생의 선생이 되는 거예요. 인생의 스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잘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우스 전도 전략, 찾아보자, 말해보자, 데려오자, 이 세 가지와 인생의 세 가지 실존에 대한 질문들, 육체 문제, 또 정신적 문제, 영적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제시할 것인가를 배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 가지 문제의 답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그 답을 찾아서 여기까지 온 것처럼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 아직도 이 답을 몰라서 방황하고 또 심지어 죽음으로 오늘도 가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가 이것을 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더 많은 영혼들이 영생 얻게 하시고 더 많은 우리 가족들이 영생 얻게 하시고 또 우리 친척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지금 코로나의 상황이 더 심각해져서 우리가 전도가 어려워지고 위축되고 있지만 여전히 정말 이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있고 이런 어려움이 있으면 있을수록 또 주님의 재림이 가까움을 우리가 느끼기에 하나님 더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이 전도의 기회를 잘 살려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